반면에 수술 이후에 눈매가 좀 날카로워지거나 인상이 바뀌거나 그리고 약간의 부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이 조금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피부에 가급적이면 칼을 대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거 눈밑지방 치료 고민하시는 분들이 수술을 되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혹시 수술이 꼭 도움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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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수술이 무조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수술적인 방법 외에도 좋은 치료들이 또 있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나이가 들고 그러면은 뭔가 수술 쪽이 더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우선 저희 병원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수술적인 치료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효과가 거의 없거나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재발해서 찾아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보통 이제 수술로 치료하면은 이게 재발이 많이 없고 완전 깔끔하게 치료가 된다고 들었는데 왜 수술로 치료해도 재발이 될 수 있는 건가요?
네. 우선은 수술적인 치료를 했다고 하더라도 눈밑 지방이 제대로 치료가 되지 않고 지방이 남아있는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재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새는 눈밑지방 재배치 방식으로 치료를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재배치라는 건 말 그대로 배치를 바꿔주는 거죠. 근데 지방이 제거가 되지 않고 위치만 바꿔놓으면 뒤에 지방이 그대로 다 남아있기 때문에 눈밑 지방이 밀고 나오게 되는 원인들이 해결이 되지 않는 이상 시간이 지나면서 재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안검 수술이라는 거는 이렇게 눈 밑에 피부를 쭉 절개를 하고 그 피부 바로 밑에는 눈둘레 근육이 감싸고 있기 때문에 피부와 근육까지 함께 절개를 하고 공간을 벌려서 밀고 나온 눈밑 지방을 제거하거나 위치를 바꿔주는 방식으로 치료를 하고, 그 이후에 늘어진 피부는 일정 부분 잘라내서 위로 피부를 당겨서 꼬매 붙이는 방식을 하안검 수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안검 수술을 하시게 되면 바로 눈 밑에 지방이 깨끗해지면서 늘어진 피부도 팽팽해지니까 만족도가 굉장히 높으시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잘 꼬매도 피부를 잘라내고 꿰매 붙이게 되면 그 자리는 미세한 흉터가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초반에는 보기가 나쁘지 않고 결과가 만족스럽겠지만 그런 흉터는 시간이 흐르면서 나이가 들면서 주위의 정상적인 피부와는 노화가 진행되는 속도라든지 패턴이 조금씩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시간이 흐를수록 눈매나 인상이 바뀔 가능성이 비교적 높은 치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눈밑 지방 수술이 필요한 분들과 필요 없는 분들을 좀 나눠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선은 눈밑지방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방이 밀고 나온 양이 너무나 많고 오랫동안 유지가 되어 와서 피부의 탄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 그런 분들은 피부가 이제 지방이 제거가 되면서 약간 탄력도 많이 떨어져 있어서 처져 내려가고 주름이 더 깊어지는 경우들도 많이 생기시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너무 지방량이 많고 오랫동안 밀고 나와 있던 분들은 하안검 방식으로 치료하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니즈 자체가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것보다는 무조건 깨끗해졌으면 좋겠다, 눈 밑에 주름도 다 팽팽하게 펴졌으면 좋겠다, 자연스럽다기보다는 그냥 깨끗해지는 걸 더 선호하시는 분들은 하안검 수술을 받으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일상생활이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 왜 그러냐면 우리 수술 방식은 피부에 칼을 대서 절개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출혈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고 퍼렇게 멍이 들어서 한 3, 4주 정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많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근데 이렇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기는 거는 많이 힘들고, 바로 치료 직후에도 일상생활을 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절개하지 않는 방식의 치료를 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할 것 같습니다.
비절개 방식보다는 이제 절개 방식 수술 쪽에 좀 부작용들이 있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네, 아무래도 피부를 잘라내고 꿰매 붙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붓거나 멍들어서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피부는 우리가 한번 다쳐서 이렇게 흉터가 남으면 평생 가잖아요. 피부라는 거는 한번 절개를 해서 꼬매 붙이면 이거는 영구적인 그런 상처가 남게 되는 거고, 100% 흉터가 미세하게나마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눈매나 인상이 바뀔 가능성도 많고, 그리고 더 시간이 오랫동안 지나게 되면 주위의 정상적인 조직은 자연스럽게 나이가 들면서 처져 내려가는데 흉터는 단단해서 꽉 피부를 물고 늘어지기 때문에 눈매가 이렇게 뒤집어 까지면서 안구건조증까지 생기시는 경우들도 꽤 흔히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는 하안검 수술을 받고 나서 재발해서 치료하러 오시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수술 방식으로 피부를 절개하고 눈밑지방을 치료한다고 해서 눈밑지방이 재발하지 않는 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치료했을 때 또 추후에 재발에 대해서 재수술을 통해서 이걸 다시 깨끗하게 해결해 드리는 병원들도 별로 없기 때문에 저희 병원을 이렇게 많이 찾아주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그 수술 부작용 중에 이제 한 이렇게 눈이 까지는 거랑 그다음에 애교살 소실도 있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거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 네네. 네. 애교살이라는 것은 우리가 기분 좋게 미소 지을 때 특히 눈둘레 근육 쪽에 밑에 파트가 긴장이 되면서 튀어나오는 걸 애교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 이렇게 알통 잡아서 이두박근 튀어나오듯이 애교살이 긴장되면서 튀어나온 게 애교살인데, 일단 칼을 써서 피부랑 눈둘레 근육을 쭉 절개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눈둘레 근육에도 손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근육이 손상이 되면 수축되면서 애교살이 튀어나오는 그런 현상이 사라지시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모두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좀 절개해서 손상을 심하게 입은 경우에는 애교살이 소실될 가능성이 아무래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제 눈밑 지방을 제거할 때 피부를 절개하고 제거하는 게 아니고, 요새는 이렇게 눈을 뒤집어서 결막, 눈의 붉은 부위죠. 이런 결막을 통해서 눈밑 지방을 제거하게 되면 피부랑 눈둘레 근육에 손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애교살이 소실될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원장님은 되도록 절개하는 수술보다는 좀 비수술적인 방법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사실은 뭐 비수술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피부를 절개하고 근육을 절개하는 수술적인 치료보다는 결막 안쪽을 통해서 피부와 근육에 손상 없이 치료하는 방식을 당연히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 눈매나 인상이 바뀔 가능성도 없고, 그리고 멍이 들거나 붓기나 이런 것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일상생활에 이런 불편함도 최소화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부를 절개하는 방식보다는 결막을 통해서 눈밑 지방을 제거하는 게 결과적으로 훨씬 자연스러운 모습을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눈밑 지방이라는 건 사실 기능이 있는 지방이에요. 안구를 밑에서 받쳐주는 쿠션 역할을 하는 지방인데 원래 깊은 공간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앞에서 막아주는 힘, 제일 대표적으로 눈둘레 근육의 긴장도, 그리고 피부의 탄력, 이렇게 앞에서 막아주는 힘이 떨어지게 되면 점점점 밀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밀고 나온 지방은 이미 기능은 잃어버리고 미용적으로 문제가 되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치료를 해서 없애도 전혀 문제가 될 것이 없는데, 이렇게 눈에 보이는 부분까지만 조금 제거하고 말면 뒤에 남아있는 애들이 원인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시간이 지날수록 재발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제가 치료해드리는 방식은 밀고 나온 부분만 제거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추후에 밀고 나올 가능성이 있는 부분까지는 제거를 해서 근본적으로 평생 동안 다시 밀고 내려올 수 없는 환경을 일단 만들어 놓고, 그 이후에 우리 중안면의 구조 변화, 특히 윤곽이라든지 볼륨이 변화하는 건 눈밑 지방만 밀고 나오고 끝이 아니거든요. 눈물고랑도 깊어져 있고 볼 정면의 입체감, 볼 깊은 공간의 볼륨, 여러 가지 구조물들의 변화가 같이 동반돼서 나타나는 변화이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부위를 구조를 복원하는 방식, 특히 저는 제일 선호하는 재료로는 자가지방 이식하는 것을 제일 좋아합니다. 이건 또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넓은 부위의 구조를 복원하는 방식의 미세 자가지방 이식을 통해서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눈밑지방을 치료하기 위한 방식으로는 굉장히 다양한 치료 방식이 있어요. 우리 침습적이지 않은 방식으로는 뭐 예를 들어서 울세라라든지 아니면 포텐자를 이용한 이런 치료들도 있고요. 그리고 수술적인 방식을 통해서 치료하는 방식도 있고, 눈밑지방 재배치 방식도 있고, 아니면 제가 해드리고 있는 눈밑지방 완전 재건술 치료 방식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치료 방식들이 있기 때문에 나에게 제일 적합한 치료가 어떤 치료가 있는지 한 병원만 가서 상담을 받아보고 끝나시는 게 아니고 다양한 병원에서 다양한 치료들에 대해서 장단점을 잘 비교해 보시고 나에게 제일 적합한 치료를 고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